이 강림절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신 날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오늘 또 찬양을 통해서 또 이렇게 기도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이 넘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또 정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으로 오순절과 성령 강림이란 말씀으로 시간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선포되질 때 하나님 놀라운 사랑과 역사가 우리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의 심령과 또 가정과 또 직장과 또 사업장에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이 넘쳐나는 귀한 삶을 드릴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주님께서 이 성령 강림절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기독교의 삼 대 명절로는 우리가 성탄절, 또 부활절, 성령 강림절이 있습니다. 성탄절은 예수님께서 탄생하신 날이고 부활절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돌아가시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날입니다. 이 성령 강림절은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성령의 강림으로 이 땅에 최초로 교회가 탄생하는 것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그럼 오늘 주님께서 말씀의 배경과 내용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유월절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 사십 일간 제자들과 함께 하시다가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신 후 열흘이 지나서 오순절 날이 되자 성령께서 강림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성령이 특별한 날, 곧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 중 하나인 오순절에 맞추어서 강림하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구약의 오순절과 신약의 강림, 바로 성령 강림 사건의 의미를 알아보면서 성령 세례의 의미와 그 축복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면서 오늘 귀한 생명의 말씀을 주님께서 주십니다. 그러므로 이제 본문을 구체적으로 따라가면서 성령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면서 우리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구약의 오순절은 어떤 날인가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멘.
구약 성경에는 유대인들에게 가장 중요한 세 절기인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이 나옵니다. 이 중에 오순절은 밀 수확을 거둔 것에 대해 하나님께 감사하며 드려지는 절기인 동시에 시내산에서 모세가 율법을 수여받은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구약의 오순절은 바로 맥추절 또는 칠칠절이라고도 하는 풍성한 수확을 이 절기로서 우리나라의 추석과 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바로 칠월 첫째 주일을 맥추절로 지키고 있습니다.
바로 그 역사를 보면은 가난한 자와 의지할 곳 없는 객들이 굶주릴까봐 일부러 밭에 이삭을 남겨줄 정도로 사랑과 나눔의 절기였음을 미래로부터 볼 수가 있습니다. 단 한 사람도 소외됨이 없이 모두가 하나님 앞에 즐기고 축하하며 기뻐하는 절기가 바로 오순절인 것입니다. 오순절은 추수한 것을 처음 익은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입니다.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며 전적인 헌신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각자의 수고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해와 공기와 비를 알맞게 내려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좋으신 하나님께 귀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주의 백성들이 추수 때마다 이를 깨닫고 감사하는 생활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감사는 하나님의 더 큰 축복을 가져오게 하는 비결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또한 오순절은 하나님의 말씀이 풍성한 절기입니다. 오순절은 추수의 절기일 뿐 아니라 모세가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것을 기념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은 죄악된 세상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신 말씀이다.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하는 능력과 권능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에서 시편 기자는 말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주의 백성들에게 육체의 양식을 주실 뿐 아니라 영의 양식도 풍성하게 공급해 주심을 말씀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과 그것을 세상에 주는 커다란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등이요 빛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다른 방법으로 도저히 알 수 없는 것을 하나님과 우리 자신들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에게 무엇이 어긋나는 것이며 영스럽게 될 것인가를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것은 바로 등과 빛, 우리로 하여금 우리 과업에 우리가 걸어야 할 길을 인도해 주심을 말씀합니다. 그분은 바로 등이 되시고 빛이 되셔서 우리의 길을 인도해 주심을 말씀합니다. 실로 세상은 바로 빛이 없이는 어두운 장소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마치 성소에 있는 등과 같으며 이스라엘에게 비춰진 불기둥과 같은 것임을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항상 주님이 소망이 되시고 빛이 되셔서 항상 감사와 축복이 넘쳐나시는 그런 삶을 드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로 신약의 오순절을 말씀하십니다. 신약의 오순절은 성령께서 강림하신 날입니다. 본문 사도행전 이 장 이 절에서 사 절 말씀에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너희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불이 혀같이 갈라지는 것이 저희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임하여 있더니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령 강림은 성령, 성경과 예수님을 통하여 예고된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사건이며 마지막 시대를 여는 새로운 변화의 사건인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율법을 받고 하나님의 신이 임재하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허락된 것으로 제한적이며 일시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누구도 예외 없이 모두가 하나님의 영으로 세례를 받고 예수님의 영으로 충만할 수가 있음을 말씀합니다. 한편 신약의 오순절은 성령께서 영혼을 추수하기 위해 교회를 세운 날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의 모든 민족이 구원을 얻기까지 쉬지 않으시며 세상의 모든 육체가 주의 영광을 볼 때까지 일하십니다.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다는 예수님의 탄식은 지금도 그러므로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추수 일꾼이 되시기를 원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추수꾼의 주인이신 성령님의 부르심에 따라 우리는 우리 가족과 이웃들의 구원의 길로 인도해야 됨을 말씀합니다. 성령 임재는 내가 주 안에 내가 내 안에 거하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말씀합니다. 성도의 몸은 성령께서 거하시는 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말씀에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것이 아니라 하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구약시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임재를 두려워할 정도로 하나님과 철저히 철저하게 구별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 역시 육체적으로 접촉하는 것 외에는 더 이상의 밀접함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성령께서 우리 안에 임재하심으로 주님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주님 안에 살게 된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우리가 주님 안에서 진실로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는 날마다 승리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성경 본문 이 장 사 절 말씀을 통해서 말씀합니다. 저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방언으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하고 말씀합니다. 성령 임함으로 말씀합니다. 성령의 은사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방언의 은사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치료의 은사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언의 은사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이적이 놀라운 나타내는 영, 역사를 일으키는 은사가 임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간구하며 하나님께 소원할 때에 주님께서 성령 세례를 주시고 그 성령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주님께서 오늘 또 이 일을 번영을 통해서 일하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오순절 날 성령이 임하신 결과 모든 나라와 민족들이 예수 안에서 이렇게 하나가 되어 함께 먹고 모든 것을 서로 유익하게 공유하며 사랑으로 교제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성령 강림으로 인해 교회가 그로부터 세워졌을 뿐만 아니라 초대교회가 세워지고 모두가 하나가 되고 능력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됨으로 말미암아 오늘날까지 하나님의 놀라운 영광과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택하신 자녀들이 넘쳐나게 하시고 오늘도 그 자녀들을 통해서 이 지구촌이 다하는 그날까지 주님께서 하늘나라를 세우시고 천국의 역사를 이 땅에서 이뤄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다 감사의 축복으로 넘쳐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나에게 주시는 성령 세례라고 말씀하십니다. 오순절의 축복과 역사는 구약으로부터 시작해서 신약에 걸쳐 오늘날 우리들에게 이렇게 계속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날까지 계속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영적 추수의 기쁨을 누리고 말씀의 능력 속에서 살아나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믿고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 말씀에 말씀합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성령의 임재는 십자가의 일을 구원으로 현재적으로 체험할 수 있게 됩니다.
성령 세례를 받으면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주님을 위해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예수를 부인하던 베드로가 변화하여 주를 위해 십자가를 거꾸로 지고 죽을 수가 있었고, 기독교인들을 핍박하던 사울이 이방인을 위해 복음을 전파하는 대사도 바울로 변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 은혜가 넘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성령 임재는 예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육체를 입고 이 땅에 계실 때에 열두 명의 제자들과 당, 당신을 따르는 소수의 인원들과만 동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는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으시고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오늘도 동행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원하시면 아멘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성령 임재는 믿는 자로 하여금 예수님을 위해서 수고하고 고난당하는 것에 기쁘게 참여할 수 있게 됩니다. 이 세상 사는 동안 우리는 수고하며 땀 흘리며 때로 기독교인이라는 이유로 어려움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령과 동행하면 그 수고와 어려움이 오히려 기쁨이 됩니다. 주를 위해서 매맞는 일, 불쌍한 일을 위해서 희생하는 일, 복음을 위해 순교하는 일, 오히려 기쁨이요 자랑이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와 함께 하셔서 그 은혜 가운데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행전 오 장 사십 절 사십일 절 말씀에 말씀합니다. 저희가 옳게 여겨 사도들을 불러들여 채찍하며 예수 이름으로 말하는 것을 금하고 놓으니 사도들은 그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영심을 기뻐하면서 공회 앞을 떠나니라. 할렐루야.
아멘.
오순절의 추수의 수고를 통해서 열매를 거두듯이 이러한 수고와 헌신 뒤에는 바로 반드시 하나님의 상급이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고백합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과 팔 절 말씀에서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부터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상급은 하늘의 면류관일 뿐만 아니라 우리를 핍박하던 사람들이 변화되어서 동역자가 되며 우리를 괴롭히던 질병이 변하여 간증거리가 되고 도저히 해결될 수 없는 문제가 축복으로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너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시기를 원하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순절은 풍요와 기쁨이 넘치는 축복의 절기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만끽하는 절기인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역시 이 땅의 모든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신으로 충만하게 하는 축복의 절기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날마다 성령 충만함으로 이 축복을 누리고 나누어 베푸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귀한 생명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 말씀이 무엇인가? 첫 번째로 구약의 오순절을 말씀하시고, 두 번째로 신약의 오순절을 말씀하셨습니다. 세 번째로 나에게 주시는 성령 세례가 무엇인가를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생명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심령으로 오셔서 오늘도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삶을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그 축복의 아래 우리가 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오순절의 성령 강림은 풍요와 기쁨이 넘치는 축복의 절기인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만끽하는 그런 삶을 드리기를 원하는 계절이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역시 이 땅의 모든 영혼을 구하고 하나님의 신으로 충만하게 하는 축복의 절기임을 말씀합니다. 날마다 성령 충만함으로 이 축복을 누리고 또 나누어 베푸는 우리 귀한 예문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믿음 가운데 승리하게 하시고 구약의 오순절이 또 축복이요 신약의 오순절도 축복임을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시대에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고 능력 받는 것은 더 큰 축복임을 말씀하시고 이 은혜가 지금 우리 모두에게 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귀한 삶이 무엇인가를 깨닫게 하시고 아버지 귀한 삶을 통해서 늘 성령이 내 안에 내주하심으로 말미암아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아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신다고 말씀하신 주님, 늘 성령과 동행하고 늘 주님이 내 안에 계셔서 일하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언제나 믿음으로 승리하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을 이기게 하여 주시고 축복의 통로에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멘.
늘 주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 속에서 이 세상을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택함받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심을 감사드리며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시고 주님 일해 주심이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크신 은혜와 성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강림절을 맞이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 속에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가시고 지켜가시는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지금 예배드리고 있는 예문의 모든 권속들이고 그리고 지구촌의 모든 십사만 사천의 모든 순교지와 지금도 불철주야 간구하며 기도드리고 강청하는 모든 하나님의 모든 종들 위에, 그리고 하나님의 모든 백성들 위에, 그리고 우리 나라와 민족 위에, 그리고 헐벗고 굶주리고 있고 지금도 지하교에서 몸부림치며 기도되고 있는 우리 북한의 지하교회 위에 하나님의 영원하시고 영원하신 사랑이 영원 무궁세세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축복하시옵소서. 하나님 마음속에 축복하시옵소서. 마음속에 축복하시옵소서. 하나님 축복하시옵소서. 하나님 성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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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우리 우리 그 지원이가 나오니까 아주 그냥 이, 이 성경.